좋아요랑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.
음,
2주, 3주, 1주 이런 식으로 했었어요.
음,
죽여, 죽여!
대단한데.
오케이, 나이스.
오!
그래서 저는 장기 휴방 때린 이유가 다 세 번 다 여행 간 거였거든요.
돈을 안 버는 사람은,
그냥 쉬면 안 된다.
음,
야방 안 돼. 야방 소용 1도 없어요. 제가 여행 가서 야방 열심히 킬게요 하고 여행 갔거든요.
왜요? 네.
소용없어. 야방 해봤자,
아, 저도 야방은 잘 안 들어오더라고요.
야방은 안 들어와도 뭔가, 나도 오래 못하고
맞아. 아, 잘못 들어왔다.
죽어야지, 그럼. 나 신들린 것 같아. 개 잘하잖아, 벨코즈.
아, 벨코즈요? 네.
신들린 것 같아. 너무 잘하는데, 지금? 애들이 다 맞아. 내가 잘하는 게 아니라 쟤들이 못하는 건가?
에이, 소루비님 잘하죠.
다 맞아, 다 맞아.
이건 안 맞았네요.
나도 다
<laughs>
어어? <laughs> 다 맞아, 다 맞아. 또 맞아, 또 맞아, 또 맞아. 마나가 없구나. 이제 그만, 그만 싸, 그만. 그죠? 저 벨코즈 진짜 잘하죠? 다른 캐릭터에 비해서 내 말은. 그냥 엄청 잘한다는 게 아니라.
마음이 아프다.
나 무적이다.
진짜 나의 평소에 내가 알던 내가 아니야.
안 죽는다.
아무나 죽어라, 씨. 아, 뭐야, 저 포탑 뭐야, 이거. 아이씨. 나이스. <laughs> 다 맞아, Q를. 애들이.
네. 가만히 있다 쳐맞았네.
오, 오.
잘 가고.
진짜 잘한다.
그죠? 이렇게 끌어주면은 죽여주는 게, 제대로 된 벨코즈 아니겠습니까? 아, 뭐야.
오, 손님 잘했다.
와우.
안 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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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. 키보드 마우스 안 돼.
왜, 갑자기.
키보드 마우스 안 돼.
응?
제가 어제 해봤어요. 아이가.
아, 그거.
이거 먹을 소루빙님 구함.
나! 나다!
나이스.
잘 가고.
오.
아, 죽었네. 너무 깝쳤어. 너무 나댔다고.
아, 개 아프네, 미친.
다리우스 뭐야? 잘 가고.
네.
<laughs>
<laughs> 와.
뭐야, 오늘 왜 그래요, 소루비님.
그니까 오늘 왜 그래요?
몰라요.
오늘 소루빙님 아니죠?
미쳤어요. 대리였다.
누구야? 솔직히 말해. 누구야? 누구야? 당신 누구야?
네?
나 왜 이렇게 잘하지? 미쳤나봐. 근데 내가 누구야라고 소리 들을 정도로 그동안 그렇게 못했어? 응?
또 아까
아, 그건 아닌데.
<laughs>
더블 킬 하잖아요. 막 더블 킬하고 막 트리플 킬 하잖아요 지금.
그러니까 이 정도
개미쳤어.
어?
잘하는 건.
누구야 소리 들을 정도야?
한 번 죽었잖아요 한 번.
<laughs>
개 잘하고 있잖아 지금.
아, 근데 벨코즈 뒤에서 딜하는 애라서.
아이.
네, 네, 좀 겸손해.
딜 잘 넣어, 딜 잘 넣어.
어, 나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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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야! 어디 까불 쳐? 안 돼, 안 돼, 안 돼. 넌 안 돼. 넌 안 된다.
W 사거리가 안 닿았네.
어, 이제 궁 쓸 것 같은데. 무섭다.
야, 저 이지국 날랄 것 같아.
어, 뭐야? 뭐야?
이거 먹을 사람?
날림.
오늘 왜 이래? 오늘 왜 이래?
미쳐. 나 몰랐어. 나 그냥 던졌어. 근데 죽었어.
개 잘해 지금.
저것도 먹자.
그러니까 미친 것 같아.
아, 이거 못 먹었다.
아니면 애들이 바본가? 애들이 바보 같아. 벨코즈 Q가 이렇게 쉽게 맞는 거였어? 뭐야? 또 죽었어, 이것 봐.
이거 이 긁으면 잡음. 아.
<laughs> 개웃겨, 진짜.
아, 죄송해요. 제가 눈치가 없었어요.
아, 예, 아.
잘 가고.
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
아, 우리 팀이구나.
아니, 아니, 아니.
너무 눈치가 없어서 내가 이 긁는 거.
잘해. 개 잘한다. 개 잘한다.
<laughs> 끝내셨네.
신나, 신나. 왜냐면 이렇게 한 적이 없어서.
어? 나 죽게 생겼는데 내가?
다리우스 궁도 못하죠? 이거 드실 분.
뿅.
야, 너 뭔데? 너 뭔데? 우리 그거 괴롭히냐?
나 진짜 거의 자살특공대네.
근데 어쩔 수 없어. 트린다미어가.
뿅, 와, 진짜 왜 이렇게 세?
죽어라! 아, 미니언 죽어라, 미니언. 오케이.
아, 저게.
나 너무 개핀데?
야, 씨. 잡았네.
눈송이로 날 잡네.
누구야?
나야, 나. 나야, 나. 어, 뭐야.
이게 안 죽었다고?
왜 나한테 그래, 쟤. 쟤 왜 나한테 그래? 내니, 애니. 이 자식아, 왜 나한테 난리야.
오, 소루비잉님 한 명 뺐네?
죽어, 죽어, 죽어.
제가 들어가서 궁 키고 시식이 다 맞을게요, 딜이랑.
올.
그러면은 패세요.
알겠습니다.
뿅. 뿅.
불크가 끌어주면은 잡아주는 게 의무죠. 어.
어, 좋았어. 잘 못했다. 까비.
아, 까비, 까비.
저 아직 궁 없어요. 나이스. 나이스. 왜 이렇게 세, 왜 이렇게 세.
소루빙님 잘한다.
이거 진짜 잘한다.
나 지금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야, 완전 거의.
진짜 미쳤다니까, 지금.
뭐지? 여태까지 사실 개꿀잼 몰카였나?
여태까지 못하는 척.
못하는 척하는.
못하는 척?
막 대충 하고. 아휴, 못하는 척 하기도 힘들다.
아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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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
내가 이런 말을 하는 날이 오다니. 어, 뭐야, 뭐야, 뭐야?
안돼, 죽으면 안돼, 죽으면 안돼.
아, 할만해, 할만해.
근데 저 이즈 때문에 죽을 것 같긴 해요.
이즈 궁빵? 여기 한 일자로 3명 다 죽는 건가?
아니, 나만. 저 위에 가서 그냥 해서 먹고 올게요.
같이 먹어요, 먹어요. 뿅.
뿅.
못 먹지? 자이라 못 먹지?
와.
아, 뭐야. 자이라, 미안한데?
<laughs> 자이라 삐졌어, 자이라 삐졌어.
<laughs> 미안, 죄송, 죄송, 죄송.
<laughs>
죄송, 죄송. 어, 뭐야. 죄송, 죄송, 죄송.
자이라 귀엽다.
진짜 자이라 개 귀엽다. 귀요미.
아, 이거 나 죽으면서 더블 킬은 할 수 있는데.
어, 뭐야. 비벼라. 어.
더블 킬 딱 하고 죽었죠? 야, 야, 졸라 세, 잠시만. 왜 그래?
다시 이제 소루빙의 트롤이 시작되는 건가?
<laughs> 이게 왜 이래?
깝쳐.
아, 이거 안 맞았어, 미친.
이즈가 개피였던 것 같은데?
예, 이즈 개핀데. 나도 개피 될 것 같아. 중요한 거.
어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!
오케이, 더블 킬.
아니, 애니가 자꾸 궁 나한테 써. 아, 너무 열받아요.
오버뎃 없이 무난하게.
나이스.
안 아파.
끝났다, 끝났다.
어?
하이머딩거 아무것도 못하죠?
응, 무적이야. 안 죽어. 어? 죽네.
네, 저 필. 안 돼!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야, 이거 피 100으로 살아남는 거야, 설마?
어, 저거. 아, 다시 피 차지 않아요, 저거?
오반데, 이거?
아.
하야.
그러면 나는 이렇게 할게. 애들이 못 먹게 heal pack을 미리 먹어두는 거지. 저건 안 되겠다.
맛있겠다.
왔다, 왔다.
heal pack이라도 미리 먹는다.
졸라 강하다, 이제.
얼막 나왔어. 니네 다 죽었다 이제.
아파요.
아, 쟤네 세지니까 내가 뭐 너무 쓰레기가 됐어. 아, 나의 전성기는 이제 끝인 건가.
아, 공 생기면 그래도 최강이야. 오케이.
아, 뭐야!
일어나.
<coughs> 이걸 설마, 이걸 지나?
어?
내가?
이거 이길 수도 있음. Q만 안 맞으면 다리우스 Q만 안 맞으면 돼. 대신.
잠시만, 잠시만. 나 스킬 없어, 미친! 아, 미친, 졸라 아파.
나이스.
아, 개무서워, 진짜.
당신 누구야? 당신 누구야?
아, 너무 무서웠어.
잘했어요, 잘했어요.
너무 개피라서. 안
안 돼!
안 돼, 진짜.
돼! 역시 나였다. 접니다.
근데
누구긴 납니다.
잘했어, 잘했어, 잘했어.
블츠 왜 이렇게 세?
최강 불트.
막템 뭐 갈까?
좋냐요, 좋냐.
존냐 갔어요.
가셨, 뭐 주죠. 공허의 지팡이도 괜찮을 것 같은데. 보이드, 맞아. 공허의 지팡이가 보이드거든요.
나 그냥 체력 800짜리 워모그 갈까? <laughs> 안 죽을라고?
에. <laughs> 보이드 가면 제가 애들 녹을 거예요, 아마.
뭐요?
공허의 지팡이요, 공허의 지팡이.
아, 공허의 지팡이? 오케이.
네, 애들 녹을 거예요. 아예 그냥 썰릴 거예요. 다리우스든 뭐든. 앙 믹서기, 진짜.
죽여버리겠다. 난 애니가 진짜 제일 싫어. 애니가 자꾸 궁을. 애니만 좀 어떻게 했으면 좋겠다.
아, 어, 졸라 아파, 잠시만.
안 맞았어, 안 맞았어.
하이머딩거 진짜 많이 보인다.
어, 진짜 아파, 아파, 아파.
오, 좋았다 이거. 소루빙이 좋았다 이거. 미쳤다.
보셨나? 어? 보셨나?
뒤지는 줄 알았네 이제.
저거 우리 저것만 부시면 되거든요? 아니네, 이거 살아났네, 이거.
아, 괜찮아 이거 금방 부숴 이거.
자. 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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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대만. 아.
평타로 때리기 꿀잼.
나이스!
나이스. 가볍게 승리하죠.
예!
우리 진짜 누나 캐리했다.
이거 나 평타 안 주면 진짜 꼴 본다.
Je suis un monstre connard. Oui, j'étais pas peu que c'est la possibilité poisine. Je me suis tout l'amour, tout l'amour, c'est moi.